대단한 아이지?
그러게.
음, 실리해준대.
응.
돈 많이 벌어가지고. 음, 할아버지에게.
또 읽어? 할아버지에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삼겹살도 구워드리고요.
음,
드리고 오징어랑 사탕도 사드릴 거예요.
음, 음.
<laughs>
<laughs> 삼겹살도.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게 삼겹살이야. 거기다 소주 한 잔.
응, 어, 그렇지.
음, 음. 그리고 그것도 사주고 또 오징어.
언제 돈을 벌어?
<laughs> 빨리 벌어야지. 사탕 이런 거 사주고 싶으대.
아유, 세상에.
사줄 거래. 음. 이거 뭐예요?
신기하다. 그건 또 뭐야?
엄마가 좋아하는 거.
노래자랑?
음,
우와, 그거 보는구나.
음.
아이고, 그러게.
송이 할아버지. 엄마랑 자세 똑같네.
<laughs>
응? 얘는 봐봐. 할아버지 옆에서 같이 봐.
그러게, 기대고, 아이고, 귀엽다.
응, 응. 기대고. 귀엽지? 응. 일요일 낮,
일요일 날, 낮 열두 시가 되면 나는 할아버지랑
낮. 어, 열두 시가 되면, 음, 음, 텔레비전을,
텔레비전을 같이 봐요.
음, 열두 시가 되면 할아버지랑 같이 텔레비전 본대.
음, 그거 보니라고.
응, 그 얘가 와, 지금 자세가.
음.
텔레비전 보는 자세지.
음.
음.